Moonlight, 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취향인데다가 청사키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서,
요행은 없어. 실력대로 해.
아주 선생님 납셨어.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그래서 그런 호불호 때문에 많이 갈리는 것 같기는 해요. 저도 근데 어떤 느낌 때문에 말씀하시는 건지는 알 것 같은데, 아, 이거 때리면 안 돼요.
무기 교체.
템은 많이 먹긴 했어요. 손해는 아니고요. 근데 이게 동선이 좀 안 좋긴 해요. 저는 원래 내려가야 되는 동선이긴 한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
어릴 땐 절에서 불꽃놀이를 구경하곤 했어요. 얼른 축제 음식을 먹고 싶네요.
스폰 좋다. 좋아요. 위치 너무 좋다. 고무 하나는 뽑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보여주기 좀 부끄럽네요.
수방에서 나오니까 바로 내려갈게요. 템은 금방금방 나와갖고
정말 여기서 축제를 하는 게 맞나요?
여기서 좀 두들길 게 많긴 해요. 돌멩이도 줘야 되고 하니까.
이니셜을 새겨주는 데는 없겠죠?
아마 기본 디폴트로 3루트여갖고 템이 하나가 빌 거예요. 제가 고무 못 가져간 거 제외하고도 템을 하나 더 뽑아가야 된다는 거를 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놀고 싶어요.
네.
카메라를 놓고 온 게 아쉽네요.
팔이랑 쇠사슬인데 올라가는 건 진짜 없을 것 같아요. 다 나올 것 같고
조금 초라해도 직접 만든 거니까요.
화면이 좀 멀거든요. 그냥 한번 쓱 들러볼게요.
잠깐 기다려줘요.
이쪽 부분만. 오케이, 나이스. 좋은 판단이었네요.
제가 좌판을 열어야겠는걸요?
그래서 템 좀 뽑아오는 거였을 거고 아마 종이 들어가는 거 보니까 그죠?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조용할까요? 왜 축제를 망치려는 거죠? 제 이걸로 해볼까요? 요정 다.
잘 피했고요. 평타 뺑 내줬다.
더 놀고 싶어요.
여기까지 할게요. 맹이랑 서로 약간 영혼의 싸움한 것 같은데 그죠?
카메라를 놓고 온 게 아쉽네요.
궁으로 W 하는 건 되게 좋긴 했는데 아깝다.
우와,
모닥불로 가서 음식을 만들자.
시도는 좋았지만 결론이 안 좋았네요. 그냥 그럭저럭이었네요.
위험한 동물은 미리 감지해야 해요.
까비까비. 올라서 휴식 좀 하고 갈게요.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조심.
혹시 몰라서. 이거 템 다 만들고 죽으셨네. 근데 궁 없으면 좀 뻐겁긴 해서 키아라가.
여기 학생들도 먼저 자리를 잡으러 갔나 봐요.
체험 활동이라고 해야 할까요?
자, 아까 얘기하던 거 마저 하면은 진짜 평타 딜러랑 그 스증 딜러? 그러니까 원거리 딜러가 이렇게 두 파잖아요, 아무래도.
분위기에 어울리는 곳은 아니네요.
확실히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진짜 평타 엄청 좋아하시는 분 엄청 좋아하시고, 제가 평타 좋아하는 사람 부류인데 그 손맛 때문에 많이 하고요.
가치 있는 죽음이었길 바래.
스증 또 이렇게 좀 다른 의미로 스킬 쪽 좋아하시는 분은 또 헤이즈 같은 거 좋아하시면서 되게 또 스킬 쪽 많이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둘 다 원거리 딜러라는 그 근본적인 표본에서 벗어나진 않는데 또 어떻게 보느냐 혹은 해석하냐에 따라 또 다른 것도 있으니까요.
왜 축제를 망치려는 거죠?
너무 이거 구도가 안 좋아서 인원수가 하나 비네요. 이러면 무조건 따는 거니까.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각오해.
좋아. 충분한 크레딧이 모였어.
이 동물은 미리 분배해야
V패드에서 전술 스킬을 강화하자.
역시 궁킹 깜짝이야.
해요. 아직 아니에요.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궁 같은 건 안 쓰시네요?
머리 조심해.
궁 없으신가? 버니스는? 있으시네.
분위기에 어울리는 곳은 아니네요.
뺄게요. 요거는 네. 테란이 궁도 없고 해서 짤짤이만 넣은 거라.
왜 축제를 망치려는 거죠?
확실하게 있었네요. 소란... 아, 조심하라고 찍으신 건가?
아픈 사람들도 오늘 하루는 다 잊고 즐길 수 있으면 좋겠어요.
6대 1분 남았고요. 묘지에 좀 많이 붐비고요. 아마 생나 겸해서 준비하려고 오셨나봐요. 6대 1분. 비슷하네요.
깨달은 게 좀 있으면 좋을 텐데.
템 따고 뭐 생나 운석인데 지금 가기엔 늦긴 했거든요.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현장은 자세히 알수록 좋죠.
제 생각에는 그냥 그거 해야 될 수도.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카메라를 놓고 온 게 아쉽네요.
변이몹 잡거나 해야 될 수도. 변이몹 가자고 하시네요. 네. 그러면 저는 저지먼트 준비할게요.
소화기가 필요하시죠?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사람 엄청 많다.
어서 가보자. 이제부터 동선을 짜보는 게 좋을 거야.
근데 이건 빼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한타하겠다. 너무 세게 맞으시는데? 어이구.
왜 축제를 망치려는 거죠?
전술 스킬을 강화할 수 있을 만큼 크레딧이 모였어.
오케이. 진짜 일방적인 사거리라 <laughs> 헤이즈 저럴 때마다 화나죠, 만든 사람은. 별의별 소리 다 나오고. 그러니까요. 사실 슬로우도 있다 보니까 버거운 것 같아요.
그건
일방적인 사거리여갖고.
무기를 내려놓으세요.
궁 켰을 때 한정으로 다른 원딜들도 못 건드는 사거리니까요.
나보라고.
발목을 잡을 것이다.
되게 어마무시하긴 합니다. 볼 때마다 진짜. 아, 무기 때문에 그렇구나.
여기서 화약을 만드는 거겠죠? 체험 활동이라고 해야 할까요?
운석 나왔는데 드셨고. 오케이.
이건 보여주기 좀 부끄럽네요.
그래도 운석 하나 먹은 건 나이스. 이것도 가보죠. 먹고 저거 전장 한번 가면 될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저지먼트 뽑기 전까지는 힘이 많이 딸리긴 해서 뽑아도 좀 긴가민가 할 수도 있긴 한데.
등대 위로 올라갈 순 없겠죠?
아, 네, 알겠습니다.
좋은 같아요.
들어가세요. 좋은 새벽 되시고 푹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왜 축제를 망치려는 거죠?
그래, 빠졌다. 어이구, 니키님.
들짐승은 모두 위협이니까요.
공 뺐다. 근데 이거 니키님 피가 너무 위험하신데? 딴 게 문제가 아니라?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어이구? 가드는 나이스인데.
잠깐 기다려요.
한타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구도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나이스. 그거 무리하셨다. 나이스. 좋아요. 한타 하자 괜찮아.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오, 살릴게요, 바로. 이거 알파 싸움 때문에 오실 수도 있어서.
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딱해지겠죠?
저지먼트 바로 나오네요.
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
나이스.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머리부터, 아니다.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먹고 땡길게요. 양보해드릴게요, 이거는. 머리 만들고 그 다음에 저지먼트 볼게요. 그럼 되겠다.
하늘에 떠있는 별 같아요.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그리고 잡고 아래 곰 보고
전장의 최종 승자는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저기 알파가 있어.
하면 될 것 같아요.
조심해.
거야. 왜 축제를 망치려는 거죠? 적당히
리슬 양보해드리고 곰 한번 보러 갈게요. 일단 나이스. 한타는 그래도 잘 이겼네요.
보물찾기 같아요. 아직 아니에요.
니키님도 핑퐁이 있다 보니까 결론은 좋게 끝났네요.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어린 동물은
그러니까요. 저도 솔직히 얘기해서 팀원의 입장으로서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요. 저 피로 어떻게 한타를 하지 생각을 했는데 이래서 니키인가 싶기도 하면서도 <laughs> 피관리 되게 잘하시네요.
등대 위로 올라갈 순 없겠죠?
저것도 나름의 본인의 그 플레이 스타일이면 뭐라 할 수는 없는 건데 <laughs> 신기하네요. 네. 시야 안 보여서 조금만 들어가시면 먼저 보고 갈게요. 저도 막 엄청 막 두근두근한데 그죠?
더 놀고 싶어요.
볼 때마다 막 심장이 벌렁벌렁합니다.
어린 동물
도와드려 갈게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아플 거야.
나이스. 리젠 되기 전에 잡았다.
활동이라고 해야 할까요?
나이스. 제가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특수 재료를 얻었네.
그냥 아마 못 보신 것 같긴 한데 그죠? 그냥 양보하신 것 같아요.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칼 만들고.
예쁜 불꽃을 만들 수 있겠어요.
나이스. 템은 엄청 잘 나왔네요. 좋습니다. Good.
배가 한 척은 있을 법한데.
두 템만 남았네요. 애초에 간이템만 가기도 하고 막 그렇게 막 빡센 템일 필요가 없어서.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조심.
저지먼트가 어떻게 보면 진짜 핵심템이었는데 금방 뽑아갖고 나이스네요.
왜 축제를 망치려는 거죠?
공속 이제야 좀 살만하네요.
위험한 동물은 미리 방제해야 해요.
데미지랑 시원시원하다. 이제야 뭔가 성장 체감이 좀 되네요.
불쌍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먹을
놀고 싶어요. <laughs>
싹 다 잡아갈게요.
풀 거야.
일단 곰 이렇게 두 셋만 잡은 것만 하더라도 이득 많이 본 거라 스타팅이 되게 좋네요. 나이스 나이스.
문이 다 열려있네요.
닭이랑 잡을 건 이제 들깨 두 마리? 예, 오케이. 숲 보라상자 트래킹 아니면 하이퍼루트 타고 움직이는 게 맞아요. 근데 절로 가시네요. 오케이.
어질어질하네요.
내 거. 뭐야.
어릴 땐 절에서 불꽃놀이를 구경하곤 했어요.
근데 혼자 아니에요? 근데 후원드리면 할만하겠는데?
축제를 망치려는
나이스. 와, 이분도 되게 <laughs> 억울하시겠는데? 나이스 킬. 뭐야, 이거. 아니, 이분도 겁나 억울하시겠다.
이제부터 시작이야.
나이스, 나이스.
너도 각오해.
너무 좋아요.
승리에 한 발 가까워졌어.
그니까요. 나이스, 나이스.
이제부터 동선을 짜놓는 게 좋을 거야.
와, 이거 대박 좋다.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 더 이상 기회는 없어.
사르르 녹죠? 아까랑 확실히 다른 딜이어갖고 너무 좋습니다.
신중하게 선택하자고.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아래 올라오는 거 조심.
제가 좌판을 열어야겠는걸요?
좋아요. 저거 찍으신 건 변이곰 찍으시는 것 같고요.
예쁜 불꽃을 만들 수 있겠어요.
아래에서 올라오는 거 조심하긴 해야 돼요. 제 생각에 그게 제일 문제라.
어릴 땐 절에서 불꽃놀이를 구경하곤 했어요.
템이요? 이거 생나. 감사합니다. 몰아주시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러면 분홍신이랑 다른 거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특별한 재료잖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감사합니다. 이거는 몰아주셨으니까 열일해야죠.
예쁜 불꽃을 만들 수 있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분홍신 찍고, 그 다음에 뭐 셔츠 정도인데 공속이 좀 딸려갖고 여기가 거의 풀 그거 같긴 해요.
금붕어 낚시가 생각나요.
혹은 공속만 되면은 뭐 그러니까 발을 밉으로 바꾸고 팔이나 걸 서슬 가도 되고요.
주어진 시련.
뭐 이거는 약간 취향대로.
아픈 사람들도 오늘 하루는 다 잊고 즐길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일단 분홍신 위주로 가고 나머지 템은 좀 볼게요. 여유가 되면 갈게요. 그 전에 블링크 다 찍으면 클릿이 다 나가리 될 거예요. 1분.
하지 못하리라.
변이몹, 아이고 안 되는구나. 어차피 병원이 공장이 닫혀있네요.
보물찾기 같아요.
나이스. 10초 남았고 저희 템 다 좋아요.
곧 오메가가 출현할 예정이야.
여긴 최대한 빨리 벗어나겠어요.
실비아. 실비아 할만해요. 딜이 옛날 실비아가 아니라서 피하고 안 걸리겠네.
어디 하려면 엄청 재밌어요.
아이고 못 피했다. 아이고 녹아버렸는데? 아이고 녹은 거 큰데? 아이고 내가 녹았으면 안 됐는데.
아니야.
감사합니다. 두 팀이네요, 보니까. 알았네.
잠깐 기다려줘요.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조심.
감사합니다. 너무 잘 잘라주셨다, 근데. 감사합니다. 케란이 궁풀 돌 때까지 싸우면 안 돼요. 근데 무조건 집벽에 오신다.
잠깐 기다려줘요. 축제 여기가 아닌가 봐요.
자, 쉬는 시간 끝! 빨리 빨리 움직여!
저는 살 수 있거든요? 살았는데 이게 어차피 딜이 세서 저항 정도는 되거든요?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 더 놀고 싶어요.
케란이 찍으실 게 없는데? 아, 아깝다. 킬이 안 됐네? 마무리 나이스. 맞지 말고. 그렇지. 좋다. 마무리가 안 되네요, 근데. 아, 아깝다. 근데 라우라만 잡아도 뭐.
이제부터 시작이야.
와, 되게 위험한 한타였는데 잘 풀어냈네요.
너도 각오해.
다행이다.
위험한 동물은 미리 방지해야 해요.
근데 이게 끽하면 죽는 각이어서. 와, 근데 잘 보신다, 저분들. 이게 원래 저를 한 1초라도 안 보면 제가 프리 딜 각이라 무조건 다 녹일 수 있거든요?
여긴 최대한 빨리 벗어나고 싶어요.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조심.
근데 와, 무조건 보시네. 무섭다.
잠깐 기다려줘요.
매섭네요, 포커싱이. 이게 풀템 아니었으면 아마 그 전에 죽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축제를 보러 왔지만 조용한 거야.
아까 두 명 쫓아올 때 그나마 템 좀 나오고 해서 바락이라도 해갖고 버틴긴 것도 있는 거거든요.
좋네요. 잠깐 기다려줘요.
아, 무섭네요. 또 아야여서 버틴긴 것도 있고요. 배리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축제를 망치려는 거죠?
아래 11. 아래에서 11.
위험한 동물은 미리 방지해야 해요.
이거 빼실 수 있나? 근데 위아래 한 팀이긴, 아유, 니키님 물리겠는데.
더 놀고 싶어요. 걸로 터뜨려볼까요? 아무도 축제엔 관심 없는 건가요?
하나 잘랐는데 한타 끝난 것 같은데요? 이건 이겼다.
활동이라고 해야 할까?
이제부터 동선을 짜는 게 좋을 거야.
나이스. 와, 이겼다, 이겼다. 대박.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아, 그래도 저희 잘 싸우네요.
놀랍네?
다행이다.
그럴 줄 알았지.
서로 진짜 어그로를 잘 쓰네요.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좋아, 이대로 쭉 가보자고.
너무 좋은 팟이다, 진짜.
기대하고 있어. 이제부터 시작이야.
블링크 찍을게요.
너도 각오해.
제가 꼭 도와줄게요. 학교 축제도 재밌었어요.
됐고.
아, 예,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잘 봐주시고 하셔갖고 또 그런 한타성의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게도 다 잘하시는 것 같아요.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조심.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근데 저는 약간 이런 부담감 있는 포지션이 너무 좋아요. <laughs> 저는 약간 사람이 좀 이상한가 봐요. 네, 너무 재밌어서 약간 집중이 더 잘 된다고 해야 되나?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정신 바짝 차려야 해.
약간 좀 특이 취향인가 봐요. 재밌습니다. 좋네요. 이래서 평타원들 하는구나 싶은 생각도 있고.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조심.
조심. 사람 되게 많네요. 근데 마커스님이 그만큼 못 크셔서 녹이시는 건 금방 녹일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위클 겸 한타 봐도 되겠는데? 네, 스릴감이 딱 좋아요. 이번 판이 스릴감이 진짜 되게 넘치거든요. 아, 아파.
더 놀고 싶어요.
아야. 한타 밀거나 옆으로 빼거나 해야 돼요. 빼는 건 저한테는 좀 아닌 것 같고.
여기 학생들도 먼저 자리를 잡으러 갔나 봐요.
싸우는 것도 잘 싸워야 되는 게 저쪽 분들도 많이 못 싸우는 게 싸우면은 이제 아래팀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좀 버거우실 거란 말이죠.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이거 어디다 갖다 버려야겠다. 누를까 무섭네. 제가 misclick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라. 아이고 니키님.
이제부터 동선을 짜는 게 좋을 거야.
위클라인 박사야. 성가신 충격파를 주의해.
제가 먹고 있을게요. 방검 나왔네?
이벤트 같은 건가 봐요.
10분?
좋은 추억을 공유할 친구가 있다는 건 행복한 일이에요.
엠로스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새벽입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바우로한 팀인데 한쪽 밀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 우리가 너무 안 좋은데 구도가 그냥?
자세하고.
하나 밀어야 돼요. 어찌됐든. 답이 없다 그냥.
이제부터 시작이야. 뭔데? 그럴 줄 알았지.
위에 팀도 피 많이 까놨어요. 이거 어디든 밀어도 돼요. 어디든 밀든 상관없겠다. 궁 있으신가?
이게 내 짝이야.
나이스 궁.
더 놀고 싶어요.
그냥 쭉쭉 밀죠. 아, 뭐 또 만났네, 어나더로.
위험한 동물은 미리 방제해야 해요.
네, 잘 커갖고 진짜 시원시원합니다. 이 맛에 아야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여기선 잘못하면 불이 날지도 몰라요.
50초. 바로 볼까요? 12호님인데
아플 거야.
저기는 팔긴 친구가 없거든요. 적궁이나 그런 각만 주세요. 그냥 고궁궁 되니까. 아, 이거 위클은 다른 팀이 먹었네요. 일단 여기도 위아래로 두 팀이라
좋은 추억을 공유할 친구가 있다는 건 행복한 일이에요.
위 한 팀 또 조심. 이거 위클팟 잡고 내려오는 팟 조심해야 되거든요.
보라고.
템 좀 따놓을게요. 위가 조금 지금 시야가 안 따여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사고는 어디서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나이스. 그러니까 잘 물어주셨는데 그죠?
당장 여기서 내려놓으세요.
호응이 딱 안 돼갖고.
이제부터 동선을 짜는 게 좋을 거야.
네, 저쪽 팀이네요. 시야도 있고 신기한 조합이네. 마이랑 이바까지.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위쪽 위클팀 맞아요.
일단 막공구는 학교네요. 아래팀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윗팀은 정보가 없어서 확실히 모르고요. 아래팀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위에 소란 뜬 거 보니까 하이퍼로트 타신 것 같기도 하고. 풀 왜 없지? 45초. 이거 블링크 좀 자주 쓸게요. 위험하다 싶으면 바로 박아야겠다. 이 3단계라 이속 증가도 있거든요.
여기선 잘못하면 불이 날지도 몰라요.
요거 좀 이용 좀 할게요. 가운데 있네요. 곰 잡으시나 보다. 잡고 올라가죠? 그럼 되겠다. 이분들이 성당 가서 굳이 텔 타고 올라오진 않을 거란 말이죠. 근데 교전을 빨리 하고 올라가는 게 좀 관건일 것 같긴 하네요. 아이고, 찍혔네. 근데 이게 어찌됐건 한쪽을 밀긴 밀어야 될 수밖에 없는 게, 네, 여기서 싸움을 하고 가야 될 거예요. 이게 위로 올라가 싸우면 저희가 무조건 위아래로 저렇게 찍히기 때문에 저희가 뒷공문에 쪼는 한이 있더라도 늦게 가든가 아니면 끝내고 가야 돼요. 그래야 저희가 살 가능성이 높아서. 싸우시는데? 밀어보는 게 낫지 않나?
여기선 잘못하면 불이 날지도 몰라요.
아닌가? 그냥, 아, 뒤에 쪼는 팀까지 위로 보내려나? 일단 그런 것 같아요. 후자 같아요. 쪼는 팀까지 위로 보내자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네. 소라 안에 떠있네. 근데 이러면 여기 개판 되겠는데요? 여기 아까처럼 두 팀 끼어있겠다. 위아래로. <laughs> 저희가 어느 시간에 가든 무조건 두 팀 껴있겠다. 물까요? 칼라?
잠깐 기다려줘요.
피하고요. 잘 피했고.
이럴 때 있는 게 참 다행이라니까. 글쎄.
위로 갈까요? 위로 가죠. 위로 가죠. 마무리하고 올라갈게요.
아직 아니에요.
아, 이거 살리시겠는데?
여기 학생들도 먼저 자리를 잡으러 갔나 봐요.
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살릴 거예요, 저거. 저분. 네. 3대3 한타 다시고요. 블링크 좀 쿨 좀 돌려야겠다. 학교 위쪽에 한 팀이 있네요. 아, 그러니까요. 까비 까비. 마무리 하려고 그랬는데 마무리 못 해버렸네요. 네, 진짜 시원시원하죠. 이것 때문에 아야 하는 것도 있는 거라. 바로 좀 쌓아둘게요.
잠깐 기다려줘요.
너무 좁다, 여기. 저희가 들어가야 되는 구간인데 헬라한테 너무 좋은 구간인데 위로 갈까요, 그냥? 여기밖에, 여기 너무 위험해요. 너무 좁다. 라우라도 궁 있어서 여기밖에 답이 없다.
여기 학생들도 먼저 자리를 잡으러 갔나 봐요.
머리 잘 돌려.
이바만 보면 돼요. 이 조합은 이바만 보면 되거든요?
네 생각을 숨기는 거야.
더 놀고 싶어요.
프레야 아픈가 봐. 프레야도 아프구나.
왜 숙제를 망치려는
와, 이거 녹으셨다. 아이고.
아직 아니에요. 주세요.
아, 너무 팔이 긴데?
예쁜 좀 밝혀줄게요.
아유, 안타깝다. 고생했습니다. 제가 이바까지 들어갈 그게 없어서, 아, 안타깝네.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고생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님을 빨리 녹여드릴 걸 싶기도 하네요. 아깝다. 근데 이게 키아라님이 너무 각을 잘 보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발을 먼저 잘라야 되는 게 맞는 <laughs> 조합인데 이게 저도 그렇고 키아라님도 그렇고 니킴도 그렇고 다 그 생각했을 거예요. 너무 빨리 녹았어요, 키아라가 생각보다. 와, 난 저렇게 빨리 녹을 줄 몰랐네. 이게 프리아가 생각보다 데미지가 세네요. 엄청 아프다. 저것 때문에 녹으신 것 같은데 뭐 이바님 딜도 있겠지만 당연히. 와, 엄청 빡세네요. 이게 저는 <laughs> 저렇게 빨리 녹을 줄 몰랐거든요. 와, 진짜 빨리 녹았네. 저것 때문에 네, 좀 놀란 것 같아요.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되게 좋았는데 결론적으로는 또 마지막 한타 구간이 또 흠이 됐네요. 아깝다. 다 잘해주셨는데, 그죠?